어. 평평. 잡아요, 이거. 도망!
Everybody sing that shit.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한번 네, 부계정으로 나크로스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글러가 비어가지고 네, 제가 한번 나크 정글러스, 정글러스? 정글 나크로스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상대가 누구의 정글? 아, 상대 정글 버터플라이네? 네, 상대 정글 버터플라이고요. 아니야, 근데 주, 주박스님, 근데 그거는 너무 약간 은어잖아, 은어. 어, 그러니까 아는 사람만 아는 거라서 뭐 그냥 제 방이나 이런 데서는 쓰지 마세요, 웬만하면.
승리는 운이 아니라 실력으로 결정.
네. 웬만하면 저희 방에선 쓰지 마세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clears throat> 나크 오랜만에 본다고? 그렇긴 하지. 아, 아 그래요? 아, 욜로님이 다른 아이디로 보냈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어쨌든.
잘못해.
네, 삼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재 개그요? 아재 개그? 아재 개그 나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음, 근데 요즘 또 아재 개그가 트렌드라서. 어.
농담이겠지.
네, 오랜만에 또 나크로스 한번 해보네요. 이제 상대가 버터고, 뭐, 미드가 타라야? 뭐야? 타라 올라옵니다. 스킬 빠졌죠? 네, 스킬 빠졌으니까. 어, 잠깐만, 야, 못 잡냐, 근데? 야, 뭐 이렇게 단단해? Nice! First blood, 게이드. 집 갔다 와야겠다, 이거 그냥.
실력으로 결정.
네, 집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타라 뭐 이렇게 안 죽냐? 어. 초반 정글도 점을 빨리 빼나 늦게 빼나. 저는 버프 때만 좀 쓰는 편이에요. 이거는 좀 차이, 사람마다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버프 때만 써요, 버프 때만. 천벌. 뭔가 그냥 버프 때만 쓰면은 쓰게 되더라고, 이상하게. 일 대일 컨텐츠? 그런 거는 나중에, 네, 나중에 생각해보고. 지금 버터가 top에 있어요. Top 쪽에. 레드가 없죠. 이러면은 그냥 차라리 미드를 밀자. 어, 어차피 이거 용 대치만 할 테, 할 게 뻔하니까 애들을 미드로 끌어 모을게요, 차라리. 타워 밀면서. 이게 좀 몇 렙이냐고. 십구 레벨인 걸로 아는데, 십구 레벨? 어, 십구 레벨인가 그럴걸? 뭐야? 응, 피했죠?
스라라라락. 야, 막 타먹었다. 냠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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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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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야, 씨. 죽을 뻔. 어, 야, 말록!
네 목숨은 가져가마.
아, 살살 녹는다! 후. 어, 살살 녹을 뻔. 잠깐만, 이거 욕 나가는 거 아니야, 이러면? 봐야겠다, 한번. 아, 안 먹네요? 네, 악님 들어가세요. 뜨뜨뜨뜨뜨. 어, 근데 나, 나 근데 그새 이 킬 먹었네요. 어, 타라는 솔직히 내 자력으로 먹은 거고, 방금 일 킬 더한 거는 어쩌다 보니까 의도치 않게 막타 먹은 거고. 음. 랭겜 팔 분 만에 터트려왔어. 역시 타라가 가시라니까? 이거 그냥 용만 대치하고 저는 용, 용 신경 안 쓸게요. 네, 용 신경 안 쓸게요. 이거 대치만, 대치만 해서 나는 계속 운영 굴려가지고 글로벌 골드만 늘릴, 그냥 격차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가골 같은 거 챙기면서 어, 구독 감사합니다. 조커 나오면 살만해요. 조커 무조건 사셔야 돼요. 원딜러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조커 웬만하면 나오시면 사시는 게 좋아요. 진짜 조커가, 축포가 제 꿀맛이야. 축포, 축포 꿀잼. 음. 이거 내려가서 잡도록 할게요. 들어가서 궁 쓰면은 스르르르르 airborne 띄워줘. 그러면 airborne 한 번 더 띄우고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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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스킬 마무리. 아! 아, 이거를, 이거를 막타 친다고? 이러면은 여기 또 넘어갑니다. 아, 버터플라이가 아마 이쪽, 저쪽에 있던 걸로 아니, 아니네, 아니네? 네, 그러면 정글 털어먹을게요, 이거. 뭐야, 왜 안 넘어가죠? 네, 정글 털어먹도록 하겠습니다, 정글. 네, 정글 털어먹고, 지금 버터플라이 저쪽에 있죠? 네, 저쪽에 있으니까, 이러면은 어떻게 되냐? 저쪽으로 갑니다, 그냥. 아니야, 이거 미니언을 먹어줘요, 미니언. 네, 이거 미니언 궁 써서 먹어줍니다. 그러면 아마, 아마 올 거야. 어, 그 녀석이. 그러면은 빠집니다. 얘네 아마 용, 용 try 하려고 할 거예요. 용 try. 용 try 할 때 칩니다. 용 try, 용 try 할 때. 어, 잠깐만. 바일렛이 지금 딸피거든요? 하나, 둘, 셋. 잡았죠? 빠집니다. 이렇게 맵 리딩이 좀 중요하죠? 예, 맵 리딩을 하면은 못 먹을 것도 먹어버리는. 그리고 빠집니다. 이렇게. 네, 회복 누르고 도망가요. 이렇게 가면은 이 친구 여기 있으면 안에, 어, 안에 없네? 빠집니다. 네, 구독 감사합니다. 여포 벽은 못 넘을 수가 없어요. 네, 여포 벽, 벽 넘으면 개사기지. 거의 뭐 그냥 리븐급이지, 리븐급. 음. 다시 일로 가서, 네, 미니언 먹어주고요.
아마 이 칼리가 안 오면은 여기서 다시 운영 시작. 네, 칼리 안 오면 운영이에요. 이제 타워 운영입니다. 타워 운영. 조커는 아처예요. 네, 타워 운영 갑니다. 타워 운영. 이제 아마 올 거야, 다시. 칼리가. 어. 칼리 다시 옵니다. 안 오나요? 옵니다. 그 오면, 오면 빠져요. 오면 빠져서 블루 있으면 블루 먹어요. 블루 있네요. 블루 먹어주시고, 블루에다 궁 스르르르르르르 착착착착착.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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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천벌 먹고, 정글 털어 먹습니다. 이러면은 골드 차이가 버터플라이랑 천팔백 원 차이 나죠, 벌써부터. 네. 응, 내 거야. 냠냠. 일로 와주세요. 일로 와보세요. 와보세요. 와보셈. 와보셈. 평평 빠집니다. 빠지고요. 그 다음에 미드 같이 밀어주시고, 여기서 올라가면은 아마 누구 한 명 있을 겁니다. 타라나 아니 버터플라이 용 먹고 있거나, 저 버터플라이 저기 있죠? 버터플라이 저기 있으면은 여기서 미드 밀어줍니다. 네, 미드 밀어주고, 지금 bottom이 좀 밀긴 했는데 지금 나탈리아님이 용을 봐주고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이렇게 말이 왜 이렇게 빨라졌냐? 어, 말이 이렇게 빨라졌지? 생방송 랜덤입니다. 요즘은 지금 랜덤으로 하고 있고, 지금 말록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말록. 네, 말록 잡으러 갑니다. 말록을 여기서 Airborne, 그리고 airborne 한 번 더 쓰고, 이거 한 번 써주고, 어, 뭐야, 뭐야, 왜 뒤로 갔어? 막타! 아, 까비. 아, 나 뭐, 실수로 뒤에 눌러버렸네요. 어, 쟤네 용 먹으면은 그냥 용 버리고 이거 먹어요. 네, 용 버리고 이거 먹어. 그렇게 차이 안 나요, 솔직히 말해서. 용을 먹혔지만, 뺏겼지만, 저렇게 킬을 우리가 먹고 가골까지 먹는다면 저희가 더 이득이에요. 옆으로 벽 넘어갈 수가 있다고? 안 넘어가질 텐데? 어. 평평. 잡아요, 이거. 도망! 도망! 도망 투! 도망 쓰리! 도망 포! <laughs> 까꿍! 도망 파이브! 응, 안녕! <laughs> 응, 개꿀잼. 네, 저는 이렇게 좀 약간 남들 놀리기를 좀 좋아해가지고, 예, 약 올립니다, 이렇게. 네, 약 올려요, 약 올려. 아니, 약간 이번 판은 뭔가 이상하게 가이드 영상이 좀 된 것 같은데, 난 가이드 영상 찍으려 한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가이드 영상이 됐네요, 가이드 영상이. 음, 가, 나크로스 가이드 영상 됐네. 이거 딱 영상 보고, 어, 나크로스 아직 괜찮은데? 하면서 막 사람들 사실 듯? 나크로스 가이드 영상이 됐네, 어쩌다가. 나크로스 그래도 오랜만에 하는 거죠, 나. 오랜만에 했는데, 괜찮네요. 일단 이거 레드 먹어주고, 올라갑니다. 성검 돌풍의 검 혼마검으로 돼있네. 이거 그럼 혼마검을 낫으로 바꾸고, 어, 여기서 대기하고 있으면은 누구 올 것 같은, 먹고 있, 먹고 있나? 아, 아니네요. 그럼 여기로 가. 가면은 말록이 있죠? 말록이 안녕. 궁 써요. 아!
잠깐만! 안 돼요! 이따이! 찻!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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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주고, 도망가주고, 제발! 아! 제발! 도망! 아! 살았다! 살았다! 어. 잠깐만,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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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엥, 일로 와냐? 나이스! 어, 죽을 뻔했다. 어. 나이스. 이러면 욕먹었죠, 저희? <laughs> 어. 아, 맞아요. 욜로님 맨날 욜로님이랑 같이 한 판 하면은 애들, 애들 막 이상해. 안녕. Airborne 딱 띄워주고 잡아줘요. 블러드 레이드. 야, 얘들아, bottom 밀린다! 야, bottom 살살 녹는데? 어, 얘들아, bottom 안 막냐? Bottom 안 막냐, 얘들아. Bottom 좀 막아주라. 부탁이다. 아, 진짜 bottom 아무도 안 보는데? 아, 왜 안 봐, bottom? 용 간다, 용. 아, 빠질게, 그냥. 안 오네. 설마 용 죽지 않겠지? 저 잡으러 가자. 사냥하러 가자, 사냥하러. 타라를 사냥하러 어디로 갈까요? 여기 있네. Airborne. 죽어주셈. 타라도 별거 없지. 다골 치면은. 내가 한 캐 중에 나크로스 제일 잘한다고? 뭔 개소리요. 좀 섭섭하네. 어. 아닙니다. 네, 왜 그러세요. 하... 평평평평평. 지금 근데 오영호네요. 오영호. 음, 오영호. 지금 돈 차이가 엄청 심할 거예요. 지금 나 팔천 원이고. 뭐야. 어! 죽나? 아! 죽었다리. 야, 씨, 말록 템 봐. 야, 말록 극탱이네. 아, 요즘 말록은 강창조차도 안 가나봐. 아, 죽었나요? 죽나요? 어, 인간의 욕심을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다가 제피 죽나요? 죽나? 죽나? 사나? 죽나? 죽나? 사나? 죽나? 안 죽, 아, 사네? 음. 아이리 나오면 아이리 농락한다고? 근데 아이리는 농락하기 좀 애매한, 위, 위험한데, 아이리는. 음. 아이리가 삼단 대시가 있긴 하지만 좀 위험해요. 다다 잘한다. 너도.
운이 아니라 실력으로 결정.
음. 일단 타라 잡으러 갑시다. 타라 잡으러. 또라라라라라라락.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아이, 더러워서 안 잡는다, 넌. 여기 가면은 지나가던 길 잃은 양이 한 명씩 올텐데? 목표를 포착했다. 평평평평평평 평평평 평평평. 나이스. 음. 이런 건 감이죠. 오늘 방송 언제까지 모르겠어요.
이건 감이지, 감.
어두
야, 저분, 어, 뭐야! 뺏었어요, 나. 오! 야, 우리 나탈리아 잘하는데? 오, 강하님 강합니다. 네. 우리 나탈리아 잘하네. 용을 뺏었어, 심지어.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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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그냥. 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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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 피하고, 네, 피해주고. 아래로 내려가서, 한 번, 두 번, 스르륵, 착착, 네, 천발, 착착, 나이스. 타라 저기 있죠? 하지만 피차고. 타라 잡으러 가자. 타라, 타라, 타라. 타라, 타라, 타라. 도망갑니다. 안녕. 전직이 예언자냐고요? 전직이요? 저 암살자인데요, 전직? 네, 암살자 이 차입니다. 이 차 암, 어, 어, 어쌔신이에요, 어쌔신.
자비 상대를 잘못했겠.
아, 전직해야 되는데, 아, 너무 어려워요, 전직. 잠만. 나 이거 낫 사야 되는데, 낫. 낫. 네, 낫 삽니다, 낫. 여포 확인? 대만 서버 여포 너, 버프 먹었다고? 넘어가죠? 어, 그래?
운이 아니라 실력으로 결정된다.
신기하다. 야, 이제 여포 벽도 넘어? 아, 근데 여포 벽 넘으면 너무 사기 아니야? 여포 벽 넘는 건 너무 사기 아니에요? 음. 다 부수고, 부수고 살았네요? 나, 난 안 빠졌지? 좋다. 판단이요? 여포 벽, 넘, 벽 못 넘는데, 어, 아까 계속 누가 벽, 옆 벽을 넘을 수 있대. 벽을 넘을 수 있대. 야, 블루 왜 먹냐? 허허. 확인해봤어요. 그래? 뭐야, 누가 옆에 벽 넘는다면서. 음.
농담이겠지.
누구야, 나와. 아, 근데 뭔가 한타 참여하기는 좀 그렇다. 지금. 그냥 미니언 먹으면서.
거두어야 할 영혼이
아, 저 좀 애매한데. 들어가기가 너무 좀 힘들 것 같아. 아, 다 밀리냐, 저거? 싸먹자, 이거 싸먹자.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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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운이 아니라 실력.
다 잡았죠? 아! 아, 얇은 벽 넘는다는데요? 어, 그래요? 음, 신기하다. 얇은 벽이 근데 예를 들어 어떤 거죠? 얇은 벽? 이런, 이런, 이런 게 얇은 벽인가? 이런 거? 이건 두꺼운 벽이고? 네, 미니언 어그로 여기서 끌어줄게요.
포기 농담이겠지.
미니언을 미리 컷을 해놔야지. 네, 타워 밀 때 좋아. 타워 밀 때 좋아요. 미니언은 컷을 해놓을 때. 야, 끝났다, 이거 게임. 야, 이번 판 정말 퍼펙트한 경기가 아니었나 싶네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가지고 오랜만에 나크로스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